어서 오세요. 알아요. 네, 알아요, 카이님. 알아요. 알고 있어요.
고민님 안녕하세요.
틀어놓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들어오시네. 안녕하세요.
연결 중.
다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시간에 퇴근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진짜 벌써 23일이네. 내려가 있어라. 자, 입장하신 분들은 좋아요부터 좀 눌러주시고요. 퇴근 1시간 전 회의 끝나니까 방송 시작이라고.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응. 아, 화요일이지. 연말 파티 있어서 학교에서 도망 나왔습니다. 아우.
음주 가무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심형래 아저씨가 막창집을 오픈했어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연말 파티 즐겁게 즐기시기를 좀 다 잊어버리시고.
한번 가볼까요?
오늘 이른 오후에 켜셨습니까? 와, 일찍 켜봤어요. 개인 상담하고 일찍 좀 켜봤어요. 상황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게릴라 방송. 이 시간에 갔다가 저 시간에 갔다가.
어서오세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우, 덥다. 오늘 날씨가 좀 춥네.
당근 안녕.
반갑습니다.
막창 먹으러 간다.
오신
갑자기 급하게 가게 됐어. 오늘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요즘 막창 2번 먹어야 되는데 또 먹게 됐다.
서울에 비 온다고요? 아, 여기도 흐리긴 하던데 뭐 비는 안 오고 있어요. 흐리긴 흐리더라. 유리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 시간에 켜도 꽤 들어오시네. 들쭉날쭉해서 그렇지 그냥 들어오시는구나. 무료 타로는 좋아요 20개 되면은 시작합니다. 좋아요 20개 되면 제 채널 첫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봐드리고 있어요. 5분 선착순으로. 보셨던 분들은 보실 수 없다라는 점. 도훈님 신나게 노십시오.
정종진님, 곱창이요? <laughs> 곱창 어떻게 드릴까요? 오세요. 곱창 드릴게요. 오시면 드릴게요.
어제 유튜브 전체에 렉이 있었어요? 라이브 렉이 있었나 보네.
당근 누군지 알아요?
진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행성 곰님도 반갑습니다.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제 렉이 심했나 보네요.
삼정막창. 삼정막창.
버퍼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겠구만. 어제 방송 켰으면. 안 그래도 버퍼가 있는데.
삼정막창이라니까요.
23일 크리스마스 이틀 남았고, 아이고, 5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켜도 오실 분들 오시네? 나 진짜 아무도 안 오시고 나 혼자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혼자 이렇게 그냥 좀 멍하니 앉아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끄셨을 때 상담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 정도였어요, 어제? 진짜 심했구나. 아이고, 다은님께서
없어요.
치유타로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면서 5만원 슈퍼채팅 보내주셨습니다.
다희님 없어요. 왜요?
감사합니다, 다은님.
없어요.
크리스마스 후원인가요? 감사합니다. 뭐야. 저 사이즈가 왜 저래?
네.
감사합니다.
동댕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다 그랬어요. 렉이 미국에, 아, 라이브가 난리였겠네요. 살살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 사이즈가 바뀌었네요. 제가 사이즈를 저렇게 크게 안 해놨는데 왜 바뀌었지? 뭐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털 봐. 이제 공부를 못 기다려갖고 방송을 킨단 말이가. 아, 배야. 급하다, 급해. 돈 떼돈 벌겠다. 이거 보지 말자. 이거 만나보노? 이거 만나봐. 보지마. 떼돈 벌겠어. <laughs> 이거 만나봐. 그렇게 방송을 열심히 하는데 떼돈 벌지. 일단 알겠어요. 볼게요. 좀 전달 좀 잘해줘. 모르겠나? 유튜브만, 오케이. 그렇게 해서 볼게요. 유튜브만 하고. 비둘기네, 비둘기. 소식통. 비둘기가. 씨. 아우, 속쓰려. 갑자기 속쓰려.
이렇게 못되네.
아우야, 옥령도 술 그만 자시해야겠다. 아우. 위부, 뭐, 위부가 막히고. 유튜브만 한다. 그거 일단 배제하고 나서 금전운을 볼 건데, 지금 과거에.
좀 밖에 좀 봐라.
<laughs> 진짜. 몰라. 어차피 방송 중이고 운전 중이시면 피드백 힘들 거 아니야.
좀 되다. 금수.
셰프님! 잠시만요. 얼굴이 팅팅 부었노. 잠시만요.
보다는 뭐 그냥 이 정도 벌었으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라는 식의 금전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래서
돈주아님.
근데 난 내 만족이라고 봐. 내 만족이라고 봐. 그래서 어찌 벌든 지출 자체가 급작스러운 지출이 없다라면, 버는 것에 대한 만족도만 가져간다라면 괜찮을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본인이 욕심이 조금 생기나 봐. 속도 조금 시끄럽고 지금 카드들을 보면
안녕? 차 요렇게 좀 되나?
이거 되라, 되라.
괜찮나?
바로, 어?
이건 어떻게? 야, 요렇게 놔두면 되나?
됐다, 됐다. 내가, 이제 내가 치워줄게.
어,
일단 들어갔어.
어.
내 자기 만족, 자기 만족. 유튜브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은 괜찮아.
키 이거 나눠라. 내가 딴 데 옮기지, 진짜.
근데 많지는 않지. 많지는 않아. 다만 내가
전화 안 왔더나?
내
그래서,
아니?
유튜브에서
뭐 하나?
뭐 이 정도면 뭐 솔직히
응,
딴 데는 안 하대.
나가서
어, 어.
일단 가.
나가서 뭐 먹고 맛있는 거 마셔봐서 촬영하고 또 촬영 보고 하면 난 공공을 될 거니까. 그래서 하는 일에 만족을 하고 그
두 명 예약해 이거.
어, 잠시만요.
아, 아직 순서 안 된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밖에 기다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지. 뭐 그때도 조금 늦게 됐었는데 기억나서.
여기 왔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대기 걸어놨거든요. 좀 기다릴게요.
우리 동생, 친한 동생 오늘 뭐 할 이야기 있어가지고.
아, 네.
혼자 왔어요?
아, 네, 혼자 왔어요. 여기 가려고.
누가?
아, 저기 가려고.
단골 막창 간다고?
예.
내일 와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 안 나오게.
아까 말씀하신 유튜버.
어, 유튜브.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가가 있으면 한 잔 물어 갈게.
아, 네. 드세요.
깜짝이야, 씨. 오늘 술 몇 개 먹어?
네. <laughs> 기다리면서 좀 대기합시다. 공원에 갈까요? 비가 살짝 온다. 앉지는 못하겠고.
뭐 다시 이래저래 뽑아봐도 아주 큰 만족을 가져올 만한 범주의 카드들이 나오지 않아요. 방송에서도 그렇고. 끝과 시작에 부정이 끼어서 그러니까 그냥 일단 좀 만족한다, 아, 왜 그래, 씨. 일단 좀 만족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큰 변수는 없어요. 갑자기 뭐 어느 날 돈이 많이 들어간다든가 뭐 이런 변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좀 그냥 방송도 그렇고
야, 아저씨 있더라.
안 보이던데.
이어는 질 거다, 수익 같은 거.
없나, 아저씨. 그 예약, 그럼 취소.
아직 남았어.
어?
아직 기다려야 돼.
웨이팅.
뭐 너무 큰 욕심만 안 내면
정준영도 웨이팅하고 있다.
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지출이 아직도 자꾸 같은 말 하려고. 같은 말. 이러니까 시청자가 빠지지. <laughs> 어쨌든 좀 그래 보입니다. 뭐 내년 전반적으로 그런 걸 봤을 때 말이 안 나오노. 아시겠죠? 방송 열심히 하면 돼. 방송 열심히 하면 돼. 방송 열심히 하고. 어쨌든 방송으로 들어오는 수익들은 그래도 잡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지금도 방송하고 계신다면서요. 아우, 좀 소화 좀 잘 시켜봐요. 뭘 먹더라도. 소화가 잘 돼요. 나 옥녀님 상담 시작하고 나서 여기 자꾸 신물이 올라와가지고 싫어 죽겠어요. 뭘 먹으면 좀 소화 잘 시키고 좀 술도 좀 조금만 먹어봐요. <laughs> 아시겠죠? 아무튼 그렇답니다. 제가 봐서 방송 화이팅 하시고, 그래도 구독자 숫자가 꽤나 빨리 늘고 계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 전화 오면
맞나?
긍정의 기운으로
저, 니 아는 사람하고, 저, 하고,
항상 응원해드리고 많은 분들께 계십니다.
어, 어.
니 벤치 거기. 바로 돈 쓸 필요 없잖아.
아, 많이.
먹고 있으면 온다 카던데.
누가? 아, 일로 온다고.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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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래서, 뭐하러 돈 써?
말이 오늘 거의 많이.
사진도 못 찍고. 어떡할래? 형, 이거 합석하든지.
예, 옥녀님 뭐 편하게 자주 놀러 오세요. 늘
어,
어떡할래?
그랬듯이.
취소할까?
편하게 방송 안 하실 때 뭐 방송 시간이 근데 옥녀님이랑 내랑 방송 시간이 보니까 겹치는 것 같더라고.
아이씨, 저기 간다고 여 썼는데.
방송 시간이 겹치는 것 같더라고.
심형래 씨 갔다고 취소한다고.
뭐 겹치지 않고 또 방송 안 하실 때는 오셔가지고 그 놀러
알겠어.
바로 저,
하셔 아시죠?
심형래 보러 왔는데 심형래 아저씨 갔대요.
그 옥녀TV 회사 그 대구 맛집 궁금하신 분들은
심형래 아저씨 보려고 내 이렇게 빨리 급하게 왔는데. 에이, 진짜.
맞죠?
자, 그 다음에 손설님 거 풀게요. 손설님.
어떡하지?
아, 홍민이 내가 진짜 오랜만이긴 하다. 진짜 오랜만이네.
심형래 아저씨 온다 그래가지고 내가 급하게 왔거든요. 근데 웨이팅이 너무 많아가지고 방송하기에는 시끄러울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상반기에 분들 우리 궁금하다.
어쩔까요? 여러분 어떡할까요? 심형래한테 가라. 가라 1번. 그래도 막창 먹어라 1번. 다른 데 가라 2번. 좀 쳐주세요. 정신이 없었네. 아무도 안 치네? 내 맘대로 할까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대기 좀 합시다.
좀 이따 다시 켤게요.